안녕하세요. 우리는 환꼭지예요. 네, 안녕하세요. 환꼭지에서 에너자이저와 큐티, 섹시, 그리고 출연을 맡고 있는 시온이에요.
네, 저는 환꼭지에서 편집자 역할을 맡고 있는 박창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상을 창조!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환꼭지에서 기획과 촬영과 편집을 맡고 있는 이가은입니다.
오! 막내, 막내! <laughs> 제가 제일 많이 받은 질문 중에 하나인데, 환꼭지 뜻은 환경 꼭 지키자의 줄임말을 따서 이제 환꼭지라고 지었어요. 그리고 환꼭지라는 이름이 사람들 귀에 딱 어떻게 박히잖아요. 기억에도 남고. 그래서 좀 유튜브 팀은 어떻게 보면 좀 전략적으로 이름을 이렇게 좀 가야지 않을까. 자극적으로 조금 지은 것도 있다. 일단 제가 환꼭지 창립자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2학년 때 그 영상 전공생으로서 조금 선한 미디어를 만들고 싶다, 선한 컨텐츠를 만들고 싶다라는 좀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는 환경이라는 분야를 유튜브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좀 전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서 사람들을 모았고 환꼭지가 그렇게 시작이 됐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전임 편집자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나가시면서 자신의 자리를 물려줄 사람을 찾고 있었는데 제가 운이 나쁘게 함께 있었던 거죠. 그때 저는 환꼭지를 처음 알았는데 환꼭지 영상을 보면서 친구들이 되게 고생을 많이 하더라고요. 영상 속에서. 그거를 보면서 마음이 아프기도 하고, 그래서 얘네를 도와서 나도 뭔가 함께 환경을 지켜나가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환꼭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네, 저는 영상을 지금 전공을 하고 있는데요. 영상을 전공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선한 영향력을 펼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고민을 하던 와중에 환경을 지키고 있는 단체가 있다는 걸 알게 되고 그게 환꼭지였다는 걸 알게 되면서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환꼭지는 일단 유튜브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고 있고요. 또 가끔 다양한 곳에서 연락이 와요. 뭐 어떤 CJ 제일제당에서 이번에 연락이 오기도 하고, 어떤 영화제, 환경 영화제에서 연락이 오기도 하고, 문화재단? 막 이런 곳에서 연락이 와서 저희한테 막 출연을 좀 해달라. 그래서 뭐 한옥마을에서 환경을 뭐 지키는 모습을 뭐 보여달라? 뭐 약간 이런 재밌는 컨텐츠를 좀 콜라보 하고 싶다는 연락들도 오고 해서 요즘 다양한 어떤 도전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거는 학교에 있는 쓰레기통을 다 치워버리고 싶었어요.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 쓰레기통에 이렇게 쓰레기 수북히 쌓여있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쓰레기통을 아예 싹 다 치워버리면은 과연 우리 학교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을 보일 것이며 어떤 생활을 할 것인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실현이 조금 불가능할 것 같긴 하지만 해볼 수 있다면 그 쓰레기통을 싹 한번 치워보고 싶습니다.
한동인들이 카페를 굉장히 많이 가잖아요. 한동에서 다회용 컵이 많이 사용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에인트 굉장히 많이 가는데 거기에서도 텀블러 같은 다회용 컵을 많이 사용할 수도 있는데 사용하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학년 때 혹시 텀블러에다가 되냐라고 여쭤봤는데 흔쾌히 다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처럼 한동인들이 조금 더 다회용 컵을 사용하고 텀블러를 사용하는 용기를 조금 더 냈으면 좋겠다. 그런 게 한동에서 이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환꼭지 멤버들이 정말 처음에 고민을 많이 했었던 부분인데, 저희 한동대 슬로건이 Why not change the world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Why not change the Eco 해서 환경을 이제 바꿔나가자라는 좀 정신을 가지고 있는데, 환경이 바뀌기 위해서는 저희 개인이 먼저 좀 바뀌고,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이 바뀌고, 지역이 바뀌고, 나라가 바뀌고, 좀 이런 나비 효과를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부터 좀 변화가 되고 세상이 변화가 되는 그런 거를 꿈꾸고 있습니다.
환경을 지키는 방법을 알려주고 한동인들에게도 조금 더 재미있게 신선하게 환경에 대한 정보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제가 환꼭지 삼행시로 한동인들에게 <laughs> 메시지를 전해볼게요. <laughs> 한동대 학생들 꼭 기억해주세요. 지구를 만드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해서 환경을 꼭 지키시다. 제가 그래서 창세기 1장 28절도 <laughs> 외워왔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1장 28절 말씀! 아멘! 네, 그래서 저희 한동인들은 모두 다 청지기로서의 어떤 사명을 지니고 있다는 거를 절대 잊지 마시고요. 하나님 만드신 피조세계를 다 같이 아름답게 지켜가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많이 공부하고 노력하고 조금 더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같이 재미있게 환경을 지키는 한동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환꼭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환경 꼭 지키자! 환꼭지예요!
환꼭지예요.